세상은 부자가 되는 방법을 일부러 어렵게 만듭니다. 복잡한 투자, 빠른 돈벌이, 유행 따라가기. 하지만 진짜 부자들은 단순하게 생각하고 남들과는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움직입니다. 오늘은 사람들이 잘 모르지만 부자들은 모두 실천하는 7가지 원칙을 알려드릴게요. 돈이 저절로 모이는 환경, 실패 없는 소비 습관, 시간과 돈을 지키는 사고방식. 끝까지 보시면 나도 해볼 수 있겠다는 확신이 들 겁니다. 1. 빨리보다 지속이 답이다. 부자가 되려면 빠른 수익보다 지속 가능한 구조를 먼저 만들어야 합니다. 유행하는 재테크, 원금 보장 없는 고수익 투자보다 작은 수익이라도 꾸준히 반복되는 수익이 중요합니다. 예월 5만원이라도 매달 들어오는 구조부터 만들어 보세요. 그게 쌓이면 나중엔 자유가 됩니다. 2. 지출을 설계하는 사람은 망하지 않는다. 지출은 줄이는 게 아니라 설계하는 것입니다. 매달 빠져나가는 돈에 이름을 붙이세요. 고정비, 투자비, 내 미래를 위한 돈처럼요. 부자는 어디에 쓰는가를 항상 알고 있습니다. 그 사람은 절대 망하지 않습니다. 3. 돈은 시간과 집중력을 먹고 자란다. 부자들은 돈을 벌기 위해 시간을 모읍니다. TV 대신 독서, 넷플릭스 대신 부업, 수다 대신 기록. 집중할 수 있는 시간과 장소를 만들고 그 안에 작은 프로젝트 하나씩 쌓는 것, 이게 부자가 되는 현실적 첫걸음입니다. 4. 소비할 때마다 이건 내 미래의 이익인가? 를 묻는다. 부자는 소비를 안 하는 게 아닙니다. 다만 소비가 미래의 수익으로 이어지도록 선택합니다. 책 한 권, 온라인 강의, 인맥 하나도 내가 앞으로 돈을 더 벌게 만들까? 그 질문이 없다면 부자는 아닙니다. 5. 수입보다 결정력이 중요하다. 같은 월급을 받아도 누구는 돈이 남고 누구는 마이너스가 됩니다. 이 차이를 만드는 건 결정력입니다. 오늘 이 돈을 쓸 것인가 말 것인가, 이 사람과 함께 할 것인가 말 것인가, 이 기회를 잡을 것인가 말 것인가. 부자는 순간의 결정에서 계속 살아남은 사람입니다. 6. 남들과 다른 질문을 한다. 가난한 사람은 이거 얼마예요? 얼마나 할인돼요? 라고 묻고, 부자는 이건 나한테 어떤 가치를 줄까? 이걸 통해 내가 성장할 수 있을까? 를 묻습니다. 질문이 다르면 선택이 달라지고 선택이 달라지면 인생이 달라집니다. 7. 다음 세대를 위해 돈을 생각한다. 조용한 부자들은 자기 인생만 보지 않습니다. 내 아이, 내 가족, 내가 세상에 남길 수 있는 시스템까지 생각합니다. 그 사람은 소득이 아니라 자산을 만듭니다. 그래서 시간이 지날수록 더 단단해집니다. 부자가 되는 방법은 사실 아주 단순합니다. 하지만 실천하는 사람은 적습니다. 왜냐하면 조용하고 눈에 잘 띄지 않거든요. 오늘 영상이 그 조용한 시작점이 되길 바랍니다. 작은 습관 하나, 작은 질문 하나 바꿔보세요. 그게 10년 후 여러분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